자, 오늘은 카이사 알려드릴 건데, 땅우님 카이사 룬이 이제 헷갈리고 템트리도 헷갈린다.
내 겉모습이 흉측해 보여도 오해는 하지 마.
아니, 땅우님은 톱날 가지 말라고 했는데 왜 톱날을 가고, 대회에서는 테디 선수는 왜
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징수총을 가고, 누구는 안 가고.
미니언 생성까지 30.
선수마다 취향 차이예요, 제 생각엔.
항상 난 그곳에 상 절대 오지 않을 새벽을 기다리는 거지.
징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톱날 단 건 중간에 섞어서 큐진화 해가지고 라인전 세게 하고 싶은 사람이 있고, 크라켄 나오고 톱날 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냥 정리를 해드리자면 큐진화 빨리 해서 세게 하고 싶으면 톱날 사시면 되고요.
난 상상할 필요 없어.
근데 그거는 이제 상대방 탱커가 안 세야 돼. 이런 판에는 좀 세니까 또 애매하지. 근데 이런 판에 그런 거야. 톱날을 사놓고 유령무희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런 판에 좀 라인전은 좀 초반에 세게 하고 좀 많이 싸우는 조합에 싸움 많이 할 것 같아. 근데 이즈리얼이랑 할 때는 싸움 많이 안 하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이 막 대회에서 보면 텔 들잖아요. 이즈리얼 상대로 싸움 별로 안 하니까. 그래서 좀 그런 거고요. 좀 많이 싸울 것 같으면 톱날 샀고 유령무희를 가고, 예를 들어서 그냥 징수를 발로 올릴 때는 언제냐, 이렇게 탱커가 없을 때는 바로 징수 올려도 돼요. 근데 지금은 탱커 있으니까 징수 올리면 힘들겠죠. 톱날 사고 유령무희 갈 거고요. 룬을 보시면 제가 이제 침착에 핏뺏기 들었는데, 아니 저번에는
야수에게 먹이를 주는 법, 스스로 먹이가 되겠어.
탈진 갈게요. 잘하고
퍼스트 블러드.
갈리면 안 되지. 파이크랑 카이사는 1레벨 서로 칼랍이기 때문에 좀 세고, 구른의 영감 들 때랑 침착에 피 뺏게 될 때가 있는데 언제냐, 조합이 좀 초반에 많이 싸우고 그럴 것 같으면요, 비스켓의 신발이 좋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게, 카이사가 초반에 많이 싸우면 마나 많이 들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딜교환도 많이 하고. 저는 그래서 되게 좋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근데 만약에 안 싸운다 가정하면 당연히 피 뺏길이 후반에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그 부분을 잘 잡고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피부는 생존을 빚어줘.
그래서 룬이랑 템트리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운명으로 넘어가지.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아셔야 되는 게 AP는 이제 안 가요. AP가 전부 다 딜이 안 나오는 게 내고수 패치 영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최근에 AP 가는 사람 한 명도 못 보긴 했어요. 여러분들이 카이사는 이 영상 보시고 AP를 절대 가지 마시고요. AD를 그냥 가주시는 게 좀 편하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집 타이밍은 대포 타이밍 가는 게 좋아서 뒤에 헤카림도 있으니까 헤카림 한번 불러서 해볼게요.
움직이는 생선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둘 다 노플이잖아요, 상대방. 둘 다 노플이라 이렇게 CC기가 완벽하게 꽂혔을 때 W를 써주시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QW가 같이 나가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처치 완료.
요즘 카이사는 계속 메타에 좋아서 연습을 꼭 해주시면 좋아요. 퍼센트 데미지가 있으면 웬만하면 메타에 쓰기 좋기 때문에. 아니 미친,
싸움 마음대로 난
어이가 없네. 이거 좀 갱 위험하겠다. 살짝 갱 노출. 상대방이 계속 안 보이네. 라인 빨리 밀고 빼야겠다.
이러면 잡을 수 있겠네. 나이스. 방금 제가 minion 딱 지우면서 파이크가 잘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잘 컸으면 톱날에 이제 곡괭이, 여기서 long sword 두 개 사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곡괭이가 875원이라 돈이 딱 맞는 거 아니면 살 타이밍이 좀 힘들어져요. 살 수 있을 때 사주시면 좋아요. 둘 다 너프리가 굉장히 나오는데 이건 탈진 안 써도 되겠다. 자야랑 카이사는 원래 자야가 한 55 정도 되는데 카이사가 한번 따면 그 이후로는 이제 카이사가 쭉 이기는 경우가 많아서 저렇게 탈리아 같은 근본 없는 조합하면 이길 수가 없다. 왜냐면 파이크라는 캐릭터가 뚜벅이 애들 너무 잘 잡는데 둘 다 뚜벅이라서 카이사 Q 같은 경우는 minion 이렇게 개피일 때 써주시면 좋은 게, 여러분들이 잘 안 읽고 넘어가는 부분이 많아서 좀 설명을 드리면, shift 누르면 체력이 35% 미만인 minion에겐 200% 피해 입힌다 써있죠.
내 내가 살아남은 이유는
이거를 좀 아셔야 돼요. 그냥 이렇게 풀피일 때 Q 따라락 이렇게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웬만하면 한 30% 미만일 때 써주시면 좀, 예를 들어 지금 뭐 이 타이밍이라든지. Q 같은 경우도 무조건 챔피언 판정이 아니라 내 몸 앞에 있는 애 제일 가까운 애 때리잖아요. 그죠? 카이사 Q는 한 명 맞으면 센데 분산이 되면 약한데 minion 먹을 때도 노하우 있게 먹어야 돼. 이 거리면 두 마리만 맞출 수 있겠네? 두 마리만 맞춰서 딜 계산해서 minion을 먹는다든지? 여러분들은 그게 가능하세요? 그게 가능하면 너무 좋아요. 이거는 카이사 숙련도 문제예요. Q 데미지가 이제 이 정도 들어가서 minion clear가 가능하겠다 이런 거는 숙련도가 있어야 돼. 이걸 보고 처음 카이사 시작하셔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W 먹어주시고.
바로 그 때문이다.
근데 카이사 초보자분들은 이제 카이사로 W로 poking을 되게 많이 하세요. poking이 뭐냐면 멀리서 쏜다는 의미인데, 잠시만요. 이런 거 서프 올렸을 때 앞으로 가셔서 최대한 안 맞게 해주시고요.
우리 연구소 저들의 연구.
오우, 스피가 매섭네. Q 진화해야겠다. Q 누르면서 B 누르시면 진화돼요. 빨리 여기 cancel돼요, cancel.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보고 배워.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있으면 Q가 딱 여기 두 개 맞거든요. 근데 이쪽에 있으면 딱 세 대 맞아요, 이렇게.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아는 순간부터 카이사 잘해줘요. 이게 되게 별거 아닌데 엄청 커요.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예를 들어 지금 여기 있으면 두 마리 맞죠, 이렇게? 이걸 아셔야 돼요. 세 마리 맞으면 이거 원코 맞나요, 님들? 아세요? 이것도 보면 이쪽으로 가면 두 마리 맞고 이쪽에 있으면 이렇게 세 마리 맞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걸 알아야지 minion clear할 때도 좀 깔끔하게 할 수 있고 데미지 계산이 잘 돼가지고 카이사 Q 진화하면 1대1 지는 원딜이 없어요. 웬만하면 카이사가 QW 같이 맞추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여러분들 그거 잡고 가시면 좋고요. 저거는 빼고 가는 것보다 너무 멀리 있으니까 안 갈게요.
이 갑옷은 내
카이사는 E를 쓰고 있을 때 스킬이 안 나가요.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되는 게, 탈진 거시고. 이거 이즈리얼 왔나? 뺄게요. 이즈리얼 안 왔으면 딴 건데. 방금처럼 어? 뭐야? 왜 저게 죽어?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랑 저랑 차이점인데 이 차이점을 메꾸시면 저랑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죠. 몸이 약한 애들은 그냥 QW 평 맞으면요 피가 한 10%밖에 안 남아요 웬만하면. 그래서 보통 그냥 저것도 오자마자 저 새끼 돌았나? 왜 나랑 눈 마주치지? 바로 QW 평하고 잡고, 궁을 쓴 이유는 방어막 얻는 것도 있는데 자야 이 새끼 피하려고 궁 쓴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방금 같은 경우도 이즈리얼 못 보신 분들이 대부분이 더 많아요.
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낼 거다.
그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 이즈리얼 보셨나요? 이시지꺼 해보세요. 봤다고 거짓말 치지 마시고 못 봤으면 못 봤다고 인정을 해야 돼. 못 보고 자야랑 맞다이 까다가 자야를 잡아도 이제 이즈한테 죽으면 손해인 게 상대방이 게임을 지고 있는데 나를 먹으면 이득이잖아. 이것도 보시면요 거의 피1 남죠. 근데 이것도 타워 앞으로 가서 쭉 잡을 필요가 없어. 그냥 방금까지만 하고 빼도 돼요. 나 이미 잘 컸고 상대방 못 컸고 변수를 줄 필요가 없는 거야. 킬에 안 미쳐도 돼. 굳이 미칠 필요가 없어. 왜 굳이 내가 왜 라인 왜? 상대방한테 내가 왜 무리하면서 이렇게 줘야 돼? 이런 느낌이죠. 옆에 벌레 있어가지고 저거 벌레 잡고 싶은데 잡았어요. 어때요? 제가 이렇게 시야가 넓어요, 여러분들. 시야가 넓어야 돼요. 시야가 넓으면 넓을수록 좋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잘 컸으면 top을 가가지고 top 밀어주면 좋아요. 용 있으면 용 챙기고 가세요. top 가서 top 걸려주시면 좋고요. 카이사는 이 스킬을 쓰면 공속 증가하잖아요. 평타를 치면 이렇게 0.5초씩 감소하거든요.
죽음은 나와 함께
딜하기 전에 미리 써주시면 좋고, 아낄 때가 있는데 좀 상대방 스킬 좀 중요한 게 가지고 있으면 아껴놓다가 피해주셔도 좋아요. 근데 이런 거는 미리 써서 호응해주시고 W 좀 늦게 써야겠죠? 어차피 맞는 구도가 아니라서 타워 밀 때도 이 스킬 써주시고 공속 증가하니까 이렇게 밀어주시면 제일 베스트. 나서스는 초반에 몸이 약해서 이런 QW 평 이런 거 타면 죽어야 돼. 어딜 타 이씨. 초반에 카이사 잘 크면 아무리 탱커여도 초반에는 몸이 약하기 때문에 옆에 비에고 있을 거예요. 굳이 무리 안 할게요. 끌면 볼게요. 끌면. 이 판 카이사로 되게 잘 풀렸네요. 원래 보통 이렇게 잘 안 풀리는데. 쏴? 탈진 거시고 평 이렇게 평 궁평이 되거든요, 여러분. 공속이 평타를 치면 쿨 타임이 있잖아요. 그 쿨 타임을 없애는 거. 평 하는 동시에 궁 하면 쓰면 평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좀 이것도 좀 꿀팁이죠. 공속 낮을 때 쓰면 진짜 좋아요. 공속이 낮을 때는 평타 쿨 타임이 길으니까.
여기
초보자분들이 모르는 게 카이사 궁은 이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아무데나 갈 수 있어요. 원이 생기면 무조건 상대방 앞쪽으로 가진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백업이 늦었으니까 굳이 안 갈게요. 궁을 쓰기 전에 E를 써야 되냐 아니면 궁을 쓰고 E를 써야 되냐. 카이사가 E를 진화하면 은신이 되는데 뭐 어그로 핑퐁 하고 싶으면 들어가서 E를 써도 되고 내가 들어가서 위험하지 않으면 그냥 E를 미리 써도 되고 딱 그 차이점이죠.
긴장을 늦추지 않고
어씨, 나와서 개무섭네. 만약에 얘네들이 너무 잘 컸으면 굳이 징수 안 갈 것 같긴 한데 잘 큰 게 아니라 그냥 징수 가야겠다. 징수 안 가고 뭐야, 깜짝아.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아, 마음에 안 드네. 궁이 있구나. 궁 없었으면 좀 다 딸만도 했는데. 그 다음 궁 W도 있어요. W를 쓰면요 밑에 바 생기는 거 보세요. 이게 모션이 있어서 이렇게 으아 하고 나가잖아요. 궁을 쓰면서 W 쓰면 궁이 날아가면서 이 W가 써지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좋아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궁 W를 하면 좋은 게 캔슬을 하면 평타 한 대 더 칠 수 있어가지고 캔슬 할 줄 아시면 좋아요. E 먼저 쓰시고 죽었다. 여기 궁 해놓고 궁 W 평을 하면 오케이, 안 맞았어. 큰일 났다. 네, 이거는 보여주려고 좀 죽은 거고 방금 이렇게 실수가 나요. 근데 <laughs> 실수 나면 안 돼. 궁을 쓰면서 이제 W 방금서 나가는데 이러면 이제 큰일 난다. 나도 요즘 따라 실수를 많이 하는 것 같아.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궁을 이제 원하는 위치에다 쓰고 W도 이제 상대방 맞추는 데다가 마우스 바로 옮겨야 돼요. 하여튼 이거는 보여주려고 죽은 건데 보통은 안 죽으시는 게 좋습니다. 무리하실 필요 없어요. 상대방 1kill 따고 내가 죽는 거는 상당히 좋은 짓이 아닙니다. 정글은 다 먹을 수 있으면 먹으시고요. 아까 말씀드리다 말 못했는데 유종몽이 가시고 여기서 만약에 탱커가 진짜 잘 컸으면 도미닉 가셔도 되는데 지금처럼 뭐 그런 거 아니면 그냥 이렇게 징수의 무대 가주시면 제일 무난한 템트리, 이게 정석이라 보시면 돼요. 원딜은 그냥 상황별로 템트리 가는 법만 아시면 조금 더 하기 쉬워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미안, 미안해, 미안해. 오른쪽으로 포지션을 바꿔줄게요. 팀 있는 쪽으로. 살짝 조심. 여기 비에고 있어서. 그죠? 이런 거 좀 비에고 신경 쓰셔야 돼요. 백스 언제 와? 백스 궁이 빠졌네. 방금처럼 궁으로 이제 위치 변환해주시고 은신이 되니까 이즈리얼 같은 거 좀 치기 쉽거든요. 그거 잘 잡고 가시면 좋아요. 최대한 끝사거리에서 치시면서 굳이 무리하실 필요가 없음. 방금도 상대방 다가올 때 비에고 스턴만 피하면 괜찮으니까 최대한 비에고 스턴 인지해주시고. 그러니까 파이크가 다 잡을 수 있어요.
1, 2, 1.